반가워요 여러분. 남이 하면 예쁜데 내가 하면 어색한가 싶은 코디는? 여름 되면 이 코디 한번 좀 시원하게 해줬으면. 짜라라라라. 오늘 양말 코디입니다. 자, 이렇게 묻히게 신을 것이냐, 아니 나 이렇게 포인트를 줄 것이냐, 그런 거조차도 고민이죠. 제가 오늘 양말 코디 시원하게 다 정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진짜 캡처각. 여름에 특히 양말 코디 신경 쓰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에는 샌들에도 기본적으로 양말을 신고 반바지 입을 일, 스커트 입을 일, 원피스 입을 일이 많잖아요. 그때 양말을 뭐 신을까, 뭐 신어야지 코디가 제대로 완성될까, 양말 코디? 특별한 양말이 있어야 되나? 그게 아니라는 것부터 제가 오해를 풀고 시작할게요. 검, 흰, 그레이, 그리고 그나마 하나 더 있다면 베이지 정도? 저처럼 이렇게 컬러 양말도 한 번씩 신겠다 하면 진짜 컬러 마음에 드는 걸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총 5가지네요. 이렇게 하고 컬러 뭐 이 중에 하나 정도? 제가 요 정도를 가지고 오늘 우리가 흔하게 신을 법한 신발에서 매칭을 해드릴게요. 기대 상승. 양말 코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퀴즈를 낼게요. 양말 코디는 신발의 영향을 받는다? 옷의 영향을 받는다? 1번인가 2번인가요? 2번. 옷의 영향을 받는다? 옷을 어떻게 입을 것이냐? 톤을 상하의 비슷하게 맞춘다. 그러면 50% 이상은 해결이 돼 있는 거예요. 특히 이제 여름에는 올화 스타일로 많이 입잖아요. 올화를 세팅을 하고 쭉쭉쭉쭉 보여드릴게요. 신발부터 먼저 신었는데 요즘 실버톤, 그레이톤 이런 샌들 정말 많이 신으시잖아요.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은 AKII CLASSIC 그라나다. 양말은 기본적으로 흰 검회 필수라고 했잖아요. 자, 흰색부터 신어볼까 봐요. 깔끔하고 예쁘죠? 양말이 무슨 색을 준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 좋은 흰 양말을 깨끗하게 코디한다. 그게 가장 쉬운 이런 기본 기장이 활용도가 제일 좋고, 긴 양말을 살짝 루즈하게 신는 거, 특히 다리 길이가 많이 노출될 때는 긴 양말 신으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짧은 바지, 짧은 스커트 많이 입는다 하면 긴 양말 하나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긴 양말 신었을 때의 느낌이랑 짧은 양말 신었을 때 느낌 다르죠? 또 가장 많이 신는 양말이 검. 옷 화이트고 양말 검정인데 신발은 그레이다? 근데 outsole은 검정이다. 무조건 무조건. 지금 이미 예쁘죠? 아까 화이트랑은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르긴 해요. 조금 아래에서 약간 힘이 들어간 느낌이 있거든요. outsole이랑 틈에서 보이는 검정이 통일이 되니까 감각 있어 보인다? 자, 여기서 검정 가방까지 이렇게 매잖아요. 통일감 있고 예쁘지 않아요?
자, 여러분 저 그레이 신발에 톤이 더 짙은 그레이 양말을 신었거든요. 요건 어때요? 여기서 outsole까지 하면 톤, 톤, 톤 이런 느낌인데 이것도 저는 되게 예쁘다고 봅니다. 이 신발이 지금 양말 흰, 검, 그레이 들어오기에 지금 최적화된 신발 같아요. 그 다음 필수라고 생각한 게 이 베이지 톤인데 조금 전 그레이랑 비교해봐도 좀 아쉽죠? 뭔가 좀 색이 죽는 느낌? 베이지가 스킨 톤이랑 부드럽게 연결되니까 괜찮을 줄 알았는데 나쁠 건 없는데 양말 코디를 위해서라면 뭐 추천은 아니다. 나는 포인트 양말을 딱 하나만 신을래요 한다면 저는 1순위가 레드예요. 잘 신으면 코디 효과 2배는 나는 게 레드 양말인 것 같아. 이미 예쁘네. 레드 양말 신으니까 옆에서도 사이사이 레드 보이고 좀 시선 집중이고 완벽한 포인트 룩이거든요. 이게 불편하지 않은 이유는 상하의가 깨끗하게 통일이 돼 있으면 포인트 컬러 강하게 들어와도 괜찮다. 컬러 양말 한 개 더 신어볼까요? 이 정도 톤은 어떨까? 화이트 상하의 맞춰놨을 때 스카이 블루는 안 어울리긴 힘들거든요. 이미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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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그레이가 모든 컬러들을 받쳐주는 컬러라고 했잖아요. 되게 채도 높은 레드 왔을 때도 그레이 신발 괜찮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톤이 연하면서 부드러운 컬러가 와도 예쁘다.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양말 코디는 단정하고 feminine하고, 근데 제가 그 약속은 그대로 지켰죠. 톤을 상하의를 부드럽게 맞춰라. 베이지 톤의 플레어 스커트 입고 블라우스는 살짝 레몬 기운이 섞여 있는 페일 톤, 그리고 신발을 비슷한 톤에서 되게 무거운 컬러 카멜 톤으로 스웨이드 로퍼를 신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양말 코디 해볼게요. 가장 쉬운 흰, 무조건 청순이야 청순. 그래서 신을 때는 당연히 예쁘지 생각했는데 지금 이미 안 예쁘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왜 그렇지? 이게 지금 로퍼로 꽉 막혀서 그렇나?
신발이랑 양말이랑 너무 대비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것도 대비되는 컬러들이 많았거든? 그게 대비 문제라고 봐야 되는 건가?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촌스럽게 보인다. 이론상으로는 괜찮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신어보니까 아니네. 블랙을 한번 신어볼게요. 우와, 완전 괜찮네. 여러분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이 옷 색깔 생각하면 흰 양말이 무조건일 것 같은데 전체 느낌이 블랙 들어갔을 때가 확 세련돼 보이거든요. 신발이랑 양말 쪽으로 힘이 확 들어간 느낌인데 막 튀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클래식해졌어요 지금. 요런 톤의 신발이랑 뭐 fisherman 샌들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가방을 하나 든다면 요 정도? 브라운 계열인데 이 신발이랑 블랙이랑 섞으면 나올 것 같은 컬러 있잖아요. 딱 요 정도 들어가면 되게 조화로워. 다음은 그레이.
무난무난한데 이거만 봤을 때는 너무 가을스럽다. 오히려 블랙 신었을 때는 저는 가을스러운 느낌 하나도 없었거든요. 새끈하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melange 그레이 톤이랑 스웨이드 소재까지 만나니까 조금 더 가을 분위기? 나쁘지는 않은데? 전체 컬러감이 밝으니까 가을 느낌 아니고 그냥 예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가방을 든다면 신발 톤에서 진하게 맞출까 아니면 옷에서 톤을 맞출까? 진한 쪽이 조금 더 예쁜 것 같다, 그쵸? 조금 더 힘이 들어간 느낌. 이제 베이지 양말 신어볼게요. 스커트가 큰 면적으로 베이지라서 여러분 양말 이렇게 되면 양말이 있어 없어? <laughs> 하나로 보이거든요, 양말이랑 스커트가. 옷이랑 양말 톤 맞춰도 좋다고 했는데 이것도 통할런지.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만 톤 봤을 때 어때요? 뭔가 교과서에 실릴 것 같은 tone on tone이 막 전혀. 그런데 한번 일어나서 보면 그냥 다 깔맞춤 했다. 그래. 근데 예뻐요. 괜찮죠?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힘이 들어가면 좋거든요. 이럴 때. 그냥 평범한 블랙 가방이면 돼요. 여기서 확 하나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룩이 조금 더 힘이 생긴 것 같지 않아요? 그 다음 이제 컬러 양말을 신을 건데 느낌상으로는 무조건 레드거든요, 지금. 원래 카멜톤이랑 레드는 진리예요. 요 느낌. 안 서도 예쁘다. 서볼까요? 뭐 완전 예쁘지, 이런 거는. 이럴 때야말로 가방을 옷 톤이랑 맞추는 게 좋아요. 빨강에 딱 집중되죠. 여기서 아까처럼 뭐 검정 가방을 든다 그러면 또 조금 별로일걸요? 검정과 레드가 두 개 다 시선을 잡죠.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레드만 제대로 포인트죠. 이게 훨씬 예쁘지 않아요? 일단 양말을 신지 않은 채로 연청 반바지, 연청이랑 톤을 적당히 맞춘 티셔츠를 입었거든요. 상하의 톤을 맞추면 코디가 편하다. 거기서 착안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샌들은 아키클래식 그라나다. 오늘 제가 신을 샌들은 다 아키클래식 그라나다거든요. 이 그라나다가 작년 왕품절 대란대요. <laughs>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어서 저도 한번 좀 신어봐야겠다 궁금했거든요. 특히 이 크림 컬러가 best of best예요. 양말 코디를 할 때 이 양말을 안 신었을 때보다는 선이 하나 생기잖아요. 그랬을 때는 전체 비율 생각하면 샌들이든 운동화든 굽이 어느 정도 있는 게 좋긴 좋아요. 지금 제가 신은 이 그라나다가 굽이 무려 4.5cm거든요. 양말 신었을 때 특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 258g. 자, 하나씩 신어볼까? 흰색. 컬러감이 마치 tone on tone 맞춘 것 같죠? 일어섰을 때 전체 느낌. 상하의 깨끗하게 연청 톤으로 맞추고 신발도 양말이랑 톤이 맞췄는데 이게 안 될 리는 없지. 이런 상태라면 저는 가방에서 조금 예쁜 컬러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이런 버터 기운 딱 넣어주면 없을 때랑 있을 때랑 컬러가 적당하게 조금 들어가주면 조금 더 예쁜 느낌이 확 올라가는 것 같긴 해요. 기본이라고 했던 검정 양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어때요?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 만약에 검정 톤이 좀 들어간 가방이 들어가면 어떨까? 없을 때. 근데 이렇게 딱 하면 괜찮은데? 패턴들이 블랙이랑 잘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네 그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그레이 톤을 신으려고 하는데 두 가지 톤 정도는 고민이 될 것 같거든요. 반반 신어볼까요? 이 신발이 컬러가 편안해서 그레이 진한 거 들어갔을 때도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연한 거는 부드럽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신을 때 눈치채셨어요? 이 신발이 버클로 이렇게 여는 거긴 한데 사이즈도 좀 여유가 있고 이렇게 바로 신어지거든요. 요거 너무 좋아. 요렇게만 봤을 때 여러분들의 선택은? 나는 징그. 자, 이제 베이지 톤. 크림이랑 너무 딱이겠네? 지금 요 느낌. 상하의도 부드럽고 지금 신발이랑 양말도 완전 부드럽게 맞잖아요. 이럴 때는 가방은 내가 하고 싶은 톤 아무거나 써도 될걸요? 블랙 가방이 제일 흔하잖아요. 요것도 괜찮고 과감한 컬러가 들어왔을 때도 괜찮다. 이제 컬러 양말 보여드릴게요. 그라나다 크림 컬러가 맛있는 바닐라 컬러? 저런 컬러감이 좀 있으니까 컬러 들어갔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완전 화이트면 이런 느낌은 안 날 거예요. 확실히 운동화 신고 양말 신는 것보다 샌들에 양말 신는 게 여름에는 키네. 레드는 확실하게 예쁘고 컬러를 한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양말 코디에는 완벽한 깔맞춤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했잖아요. 깔맞춤을 한다면 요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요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둘 다 신어볼까요? 헉! 미쳤다 미쳤다. 저는 양말만 봤을 때는 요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역시 뭘 해봐야 알아. 여러분 요렇게만 봤을 때 요 느낌이 있고 요 느낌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여름의 all black look. 민소매 입었고 버뮤다 팬츠 긴 기장으로 입고 양말을 안 신은 채로 샌들만 신었을 때 사실 괜찮아요. 이거 지금 예쁜 것 같아. 근데 오늘 우리가 궁금한 것은 양말 코디. 여기는 왠지 1순위 블랙부터 신어볼까요? 버뮤다 팬츠가 긴 기장으로 왔을 때 양말까지 신으면 끊기는 선이 많을 거잖아요. 비율 생각하지 마. 그냥 입어. 멋으로. 이 상태로 지금 이미 예쁘지 않아요? 하나처럼 보이는 이 느낌? 서서 보면 어떤가? 예쁘네. 이렇게 지금 all black일 때는 가방 아무거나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무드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스타일 어떨까? 컬러감은 제법 있는데 가방의 질감이라든지 이런 게 전체 룩이랑 되게 잘 맞아 보이거든요. 그 다음은 이제 흰 양말. 확실히 양말이 컬러 차이가 나면 요 맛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신은 것도 그라나다거든요. 딱 보이는 요 비율 느낌이라든지 굽도 좋고 가볍고 가격도 일단 발이 진짜 편해요. 제가 이 바지를 로우로 내려 입고 무릎을 다 덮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는 이런 거 예뻐 보이거든요.
가방을 맨다면 컬러가 좀 들어가더라도 한 요 정도? 짙은 브라운이거든요. 블랙이랑 비슷하게 먹혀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서 오히려 흰 양말 포인트 룩이 굉장히 돋보이는. 그 다음은 이제 그레이 신어볼게요. 이 신발이 굽은 좀 이렇게 입고 해도 투박하지가 않아요. 여기가 진짜 푹신푹신한데. 자, 일단 여러분 요 정도만 왔을 때 느낌 어때요? 난 지금 괜찮아 보이거든.
많이 안 깜깜해 보여가지고 좀.
맞아. 화이트는 확 눈에 띄는 포인트였다면 그레이는 부드럽게 가는 편한 양말 코디. 베이지를 신었습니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어때요? 화이트보다 훨씬 편한 포인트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한번 일어서 볼까요? 블랙 샌들은 지금까지는 다 괜찮아 보여요. 모든 양말이 들어와도. 자, 컬러 양말. 일단 1순위는 레드거든요. 블랙에 레드 딱 들어가면 무서울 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떨지? 되게 예뻐 보이긴 하거든요. 느낌이. 근데 좀 쉬워 보이진 않아요. <laughs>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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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레드 말고 좀 연한 톤을 한번 신어보자. 요거 예쁘다. 포인트도 되면서 별로 부담도 안 되는 그 정도 느낌인데 흰 양말 신었을 때랑 비슷한 정도인데 컬러가 들어가니까 좀 더 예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름에도 우리 흰 운은 계속 신잖아요. 올하로 되어 있는 투박이 운동화 신었습니다. 엄브로 제품이고 굉장히 편안하고 여름 내내 걸어 다니고 싶다 이런 느낌. 양말 코디를 하려고 했을 때는 옷 톤을 비스무리하게 상하를 맞춰 놓으면 일단 쉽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제가 바지를 그레이 팬츠로 입고 위에는 체크 셔츠를 입었는데 그레이 톤처럼 보여요. 그쵸? 일단 자, 쉬운 거 흰색부터. 무조건 예쁩니다. 무조건. 그쵸? 자, 여기서 검정은 어떨까? 흰 눈에는 화이트 양말이 괜찮나요? 검정 양말이 괜찮나요? 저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쉬운 거는 화이트지만 조금 더 옷자락 같은 느낌은 검정인 것 같아요. 그레이 양말은 제가 조금 고민되는 게, 자, 여러분 여기서만 봤을 때 제가 입은 바지 컬러랑 양말이랑 톤이 비슷해서 너무 깔맞춤했나? 저는 그게 약간 마음에 걸리는 중. 하의랑 양말이 깔맞춤은 의외로 통일감 있고 예쁜데요? 블랙보다 조금 편한데 눈에 확 띄는 느낌? 베이지는 어떨까요? 운동화랑 양말만 봤을 때는 아주 연한 earth tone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전체 풀착에서는 어떻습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괜찮은데 조금 심심. 차라리 화이트가.
아, 진짜? 그래도 베이지 양말을 신겠다 그랬을 때 여러분, 자, 베이지 톤이랑 잘 맞는 가방을 하나 들어주잖아요. 그러면 좀 게임이 달라져요. 확실히 더 예뻐 보이죠? 양말 코디가 신발하고 붙는 것보다도 전체 옷 코디랑 더 관련이 있다는 게 바로 요런 뜻.
자, 이제 그 다음 여러분 컬러 양말인데 그레이 컬러는 모든 컬러들을 받쳐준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게 될 것 같거든요. 과연 모든 컬러를 받친다는 그레이가 빛을 발할지. 어? 너무 예쁜데? 일어서니까 1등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진한 블루를 한번 신어볼까요? 지금 이상으로도 괜찮은데? 이 운동화가 all화인데 outsole도 화이트고 전체적으로 되게 클린한 느낌이어서 양말 붙여 신긴 좋아요. 색을 확실히 주면 잘 어울리면 페피 같은 느낌 <laughs> 분명히 있어. 이거는 그레이에 레드가 들어가는 것 자체가 예뻐. 요 느낌 어때요? 예뻐 보이는데 나는? 레드 양말은 진짜 하나 있기는 있어야 되는 거 맞나 봐. 아쉬운 거 한번 해볼까? 핑크. 레드에서 컬러 톤이 쭉 떨어지면 핑크 되잖아요. 너무 예쁘다. 아까 스카이 블루 양말 신었을 때랑 통하는 거 있지 않아요? 지금? 무난무난하게 컬러감은 있는데 튀지는 않고. 자, 제일 어려운 초록 한번 신어볼게요. 초록. 제 느낌에는 겨울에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청량함이 필요한 여름에는 어떨지. 이것도 아까 레드 포인트 줬듯이 컬러감 쨍한데 예쁘지 않아요, 이거? 괜찮다, 괜찮다. 그레이로 상하의 톤을 맞춰 입으면 컬러 양말 신기 편하다. 그때 흰눈을 신어라. 그럼 여러분들 고민 안 하고 신고 싶은 양말 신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오늘 제가 양말을 몇 번 갈아 신었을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사실 오늘은 댓글 이벤트가 있어요. 오늘 제가 AKII CLASSIC 그라나다를 착장해서 보여드렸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린 세 가지 컬러 중에 어떤 양말과의 조합이 가장 예뻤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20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휘뚤마뚤 신을 만한 스포티브하고 액티비티도 가능한 샌들이 필요했다. 여러분 지금 그라나다를 무신사 기획전에서 4만 원대 하나 정도 있으면 절대 후회하지 않게 계속 돌려 신을 만한 신발입니다. 오늘 양말 코디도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나는 조 스타일대로 저렇게 양말 코디 해야 되겠다. 컬러도 7가지나 돼요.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영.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